하기하다 let, let, 하기하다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when, when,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개미, and, and, 개미. 하기하다 let, let, 하기하다 <놀람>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when, when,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개미, ant, ant, 개미. 하기하다 <목소리> let, let, 하기하다 <목소리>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when, when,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개미. Aunt, Aunt, 개미, 다음은 안 보고 말하는 연습이에요. 하귀하다, let, l e 하귀하다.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w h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개미, 앤, 앤, 개미. 지금부터는 섀도잉으로 복습해 볼게요. 조사하다, 확인하다. 체크, 체크. 조사하다, 확인하다. 배, 함선. 셰프, 배, 함선. 동쪽, east. east, 동쪽, <목소리> 섬. island, island, 섬. <목소리> 속력, 속도. speed, speed. 속력, 속도. <목소리> 떨어져서 이탈하여. <목소리> off, off, 떨어져서 이탈하여. <목소리> engine, engine, engine. 엔진 작은 소량의 거의 없는 little little 작은 소량의 거의 없는 고정시키다 수리하다 fix fix 고정시키다 수리하다 보여주다 나타내다 제시하다 show show 보여주다, 나타내다, 제시하다. 선장, 기장, 주장. Captain, Captain. 선장, 기장, 주장. 중앙, 중심. Center, Center. 중앙, 중심. 기회, 가능성. Chance, Chance. 기회. 가능성, 도시, city, city, 도시. 어린아이, 아이. kid, kid, 어린아이, 아이. 관심, 걱정, 근심. care, care, 관심, 걱정, 근심. <놀람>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다. 거울, mirror, mirror, 거울. Lead, lead. 이끌다, 인도하다, 안내하다. lead, lead. 이끌다, 인도하다, 안내하다. 소개하다. introduce, introduce. 소개하다. 옆, side, side, 옆, 크레용, 크레온크레온 크레용, 컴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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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last, last, 마지막에, 하터컴퓨 e 컴퓨터, 컴퓨터, 컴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when, when, 이기다, 승리하다, 얻다. 개미, and, and, 개미. 이제 화면만 보고 영어로 말해 보세요. 이제, 날짜별 3단 콤보 복습을 할 거예요. 탁자, 탁 테이블, 테이블. 탁자, 탁전 텔레폰, 전화 상자. 박스, 박스. 상자. 빌리다. 꼬다 borrow borrow 빌리다 꼬다 <놀람> 종종 자주 often often 종종 자주 <놀람> 병 bottle bottle 병 <놀람> 잡다 쥐다 <귀다. 놀람> catch catch 잡다 쥐다 옮기다 운반하다 carry 옮기다 운반하다 <놀람> 사용하다 이용하다 use use 사용하다 이용하다 <놀람> 바쁜 busy busy 바쁜 <놀람> 머리빗 빗 comb comb 머리빗 빠른, 급속한. quick, quick, 빠른, 급속한. 303. 뜻, 엄지손가락. in English, thumb, thumb. 엄지손가락, 삼백사. 뜻, 의사, 박사. in English, doctor, doctor, 의사, 박사. 305. 생활, 생명. in English, life, life. 생활, 생명. 306. 뜻, 간호사. in English, nurse, nurse, 간호사. 307. 뜻, 휴식, 수면. in English, rest, rest. 휴식, 수면. 308. 아마도, in English, maybe, maybe, 아마도. 309, 뜻, 안전한, 안심할 수 있는. in English, safe, 안전한, 안심할 수 있는. 310, 뜻, 뜻 않은. in English, never, never, 결코하지 않은. 311,

in english where where od oh, table telephone box borrow often bottle catch carry use busy comb Quick Thumb Doctor Life Nurse Rest Maybe Safe Never Tomorrow Die Family Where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I'll be back.